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원체 싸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이거 실화냐고 여쭤보세요. 네, 실화입니다. <laughs> 실화 맞고요. 어제도 1번은 원체 수량이 많으니까 그것만 빼고 어제도 거의 다 영상에 올라간 건 완판했습니다. 있는 아이들 더해서 어제도 완판했는데요. 제가 1번이 남아있어서 완판을 못 쳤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오늘은 사실 그냥 안 할까 하다가 너무 피곤해갖고 너무 많이 나가고 사실 피곤해갖고 안 할까 하다가 빼는 김에 빼자 싶어갖고 오늘도 그냥 간단하게 몇 점 보여드립니다. 간단하게 한다 해도 하다 보면 또 많아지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런 아이들 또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저 12,000원짜리 동그란 아이는 또 처음 나오는 그런 아이거든요. 새로운 아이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또 보여드리고 내일 오늘 올라간 거는 어쩌면 내일을 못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 꼭 말씀드릴게요. 제가 내일은 오전에 좀 어디를 갔다가 오후에 늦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보내드릴 수 있으면 보내드리는데 못 보내드리면은 양해 부탁 드릴게요. 자, 오늘도 몇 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이 아이는 7,000원짜리입니다. 7,000원짜리 10개 이렇게 묶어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굉장히 예온 트렌드 락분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색상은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정말 죄송스럽고요. 예쁜 아이들 빼가면 나중에 미운 아이들 남아있으면 제가 판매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0개씩 딱딱 묶어서 색상을 랜덤으로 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색상 이렇게 있고요. 나머지 두 세트, 세 세트인가? 그렇게 남아있는 애들도 제가 다 이렇게 칼라 골고루 섞어서 묶어놨거든요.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8 나옵니다. 높이 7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겁니다. 그리고 여기 턱이, 요거는 턱이 없잖아요. 때로는 이렇게 턱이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없습니다. 턱이 있는 게 요거 하나, 요거 두 개, 세 개 있네요. 그거는 상관없이 그냥 개수만 맞춰서 색깔 맞춰서 이렇게 10개씩 드리도록 할게요. 7,000원짜리 10개 70,000원입니다. 이 아이를 35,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12,000원짜리, 12,000원짜리인데요. 8 곱하기 9입니다. 8 곱하기 11짜리는 15,000원짜리, 요거는 8 곱하기 9는 12,000원짜리, 8이고 높이가 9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은 그냥 조그만 창도 좋겠고 식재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정리하기 좋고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언니분들 아주 good입니다. 딱입니다. 네, 이 아이를 10개씩 묶어서 가는데요. 요거는 색상 그냥 랜덤으로 갈 겁니다. 색상 예쁜 색상 빼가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나중에 판매를 못한다고. 10개씩 묶어서 이 아이 6만원에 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요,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겁니다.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인데요. 요겁니다. 요 아이는 이제 어젠가 제가 조그만 거 10,000원짜리 어디다 같이 껴서 했는데 요거는 12,000원짜리예요. 12,000원짜리 사이즈 보시면 11 나오고 높이 10 이렇게 나옵니다. 칼라 이렇게 있어요. 칼라 이렇게 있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칼라 이렇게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 아이 10개 아니고 요거는 둘, 넷, 여섯, 7개? 둘, 넷, 여섯, 네, 7개. 7개 이 아이를 43,000원에 드릴 겁니다. 7개 43,000원 색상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도 예언분인데요. 요 아이는 요 아이 12,000원짜리잖아요. 요거에 작은 거 10,000원짜리 인기가 짱이었죠. 아직도 그 10,000원짜리를 찾고 계시는데 지금 현재로는 뭐 중고가 또 들어오면 몰랄까 현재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요 12,000원짜리는 지금 10,000원짜리에 비하면 정말 크거든요. 사이즈는요 11 나오고 높이도 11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아주 훌륭합니다. 칼라 이렇게 갈게요. 요 아이도 물론 칼라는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12,000원짜리 7개에서 요 아이도 43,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 요겁니다. 요거 아이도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네, 요 아이 앞에서 한 언니분 그냥 개인적으로 사진 드렸는데 잘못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 아이가 20,000원짜리인데 18,000원으로 해드린 것 같아요. 사이즈 15 나오고 높이는 10에서 10.5 이렇게 나옵니다. 깔끔하니 굉장히 예뻐요. 너무 판매한 지가 오래돼 갖고 가격이 아리송한데 여기 어딘가 보니까 적혀 있네 안에. 네, 이 아이 5개씩 한번 묶어서 가볼 건데요. 이 아이는 50,000원에 드릴 겁니다. 5개 50,000원 드려볼게요. 네, 요거는 이렇게 갔습니다. 앞에서 이 아이 5개씩 묶었잖아요. 거기에 딱 두 세트하고 이 아이 2개랑 이 아이 15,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묶어봅니다. 여기 앞에서 사이즈 보셨잖아요. 20,000원짜리 2개, 여기 작은 거 15,000원짜리 하나. 자, 사이즈가 13.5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트임, 이 아이 트임이잖아요.
금액이 24,000원, 24,000원짜리네요. 사이즈가 9.5, 높이 15 나옵니다. 트임 여기 이제 에오니움 식재하시라고 여기다 두 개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금액 꽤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52,000원에 드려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왔습니다. 24,000원짜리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 두 개 있죠. 이 아이는 거품입니다. 이 아이도 24,000원짜리예요. 사이즈가 직사각입니다. 사이즈가 13.5 나오고 여기 11, 높이는 9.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그냥 망 빼지 마시고 그냥 쓰셔도 되겠네요. 이 아이 베이지 하나, 이 아이 블루 색깔 하나, 그리고 여기 트임 이렇게 4개, 24,000원짜리 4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48,000원에 딱 한 분입니다. 48,000원에 가져가세요. 네, 요번 아이는요, 이렇게 한번 와볼게요. 이렇게 두 개. 요런 아이들 앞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에오니움 식재하면 굉장히 예쁘다고. 요런 아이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요거는 큰 사이즈입니다. 자, 12.5, 높이는 26 나오고, 네, 요거는 12 나오고, 높이는 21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 갈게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얼마에 드려? 네, 33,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는 어제 이어서 트임분 이 아이 30,000원짜리 보여드리는데요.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 24입니다. 트임은 요런 식재는 에오니움 식재 넣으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고급스럽고 그렇거든요. 14.5 나오고 높이 16 나옵니다. 요거는 모양새가 조금 이렇게 입구가 좀 넓죠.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트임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 다 24입니다. 15 나오고 높이 15.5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 묶을게요. 이 아이 두 개 묶어서 30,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있는 대로 제가 지금 다 이렇게 사진 <laughs> 영상 올려드릴게요. 요거는요, 이렇게 트임인데요. 요 칼라가 들어간 트임인데 이 아이가 살짝 작아요. 작아도 금액은 같습니다. 여기 입구가 좀 요 30,000원짜리 맞고요. 요런 건 먼지 털으면 되고 괜찮습니다. 여기 내경으로는요 11 나오네요. 외경은 13 나오고 높이가 이 아이는 18.5cm 나옵니다. 요거는 자, 이 아이는 13.5, 높이가 16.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예쁩니다. 이렇게 같은 아이끼리 물론 똑같지는 않지만 이렇게 거품이 비슷한 아이끼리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도 두 개에 30,000원 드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이까지고요. 네, 여기는 색깔이 똑같습니다. 요거 좋으시면 요거 가져가십시오. 이 아이는 또 키도 또 넉넉하네요. 14 나오고 키는 18, 여기도 18, 18.5cm, 18.5cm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 동일합니다. 자, 이 아이도 두 개에 30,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 아이가 있었더라고요.
<laughs> 있었는데 못 봤습니다. 네, 이 아이가 일명 배불뚝이잖아요. 요거 찾으신 분이 꽤 있었는데 제가 없다고 <laughs> 다 나갔다고 그냥 남아있는 거 사진 드렸는데 안 이뻐서 안 가져가셨는데 요거 보시면 가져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요 분홍 색깔도 흐린 분홍 색깔이라 굉장히 예뻐요. 요 아이가 12,000원이었다 15,000원으로 올랐잖아요. 근데 이 아이 가격 정상가 가격 15,000원 정정해 드릴게요. 내경 재어드립니다. 7 나와요. 7 나와요. 높이는 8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식재해 놓으면 정말로 참말로 예쁜 아이입니다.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요것도 칼라가 어떻게 있는지는 몰라요. 일단은 이렇게 제가 칼라를 맞췄잖아요. 있는 거에 한해서는 이렇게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 있는 거에 한해서는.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네, 이 아이를 둘, 넷, 6개씩 가볼게요. 6개에 45,000원 드려봅니다. 네, 이번 아이는 창식기 정말 좋은 정말 좋은 그 아이인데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18.5cm 나오고요. 자, 높이는요 12.5, 이 아이는 13.5, 분홍 색깔은 13, 조금씩은 달라요. 이 아이 칼라 이렇게 4개 이렇게 세트 한 세트 할게요. 근데 여기에서 요 세트 칼라는 요게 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칼라하고 또 다음에 보여드릴 텐데 분홍 색깔과 노란 색깔은 요 아이가 두 개가 답니다. 이렇게 처음에 주문 주신 분은 이렇게 <laughs> 칼라 있는 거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4개에 55,000원 드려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같은 아이잖아요. 흰 색깔 2개, 그린 하나, 블루 하나 이렇게 갈 건데요. 이 블루 색깔도 굉장히 예뻐요. 살짝 광이 들어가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비슷하니까는 사이즈 안 재고요. 4개 해서 이 아이도 55,000원 드리면서 오늘은 짧게 갑니다. 아, 저 뒤에 이 아이 안 보여드렸네. 아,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사각 찾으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네, 요 뒤에까지 하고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4개에 55,000원 드립니다. 네, 이 아이 도엔도 24,000원짜리 4개입니다. 이렇게 호피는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거품이. 어제는 제가 조금 높은 거 27,000원 보여드렸는데 요건 24,000원짜리예요. 13 나오고 13 나옵니다. 내경은 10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13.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이렇게 똑같은 아이가 4개 있어서 한 분이 가져가세요. 4개 해서 이 아이 48,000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 이렇게요. 이 아이가 27,000원짜리고 이 아이가 24,000원짜리인데요. 딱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이 아이가 27,000원짜리. 여기 입구는 똑같아요. 근데 높이만 달라요. 이 아이는 12.5가 나오네요. 여기는 13. 자, 높이 16, 요거는 네, 12.5, 높이 13.5 이렇습니다. 네, 24,000원, 27,000원 이렇게 4개 한 분이 가져가서 쓰시기에 딱 좋은 그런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를 4개에 52,000원 드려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 이 아이를 할 거예요. 자, 이 아이 나진 18,000원짜리 사각입니다. 12.5, 12.5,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고, 요거 하나만 직사각으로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직사각 13.5, 여기는 11.5, 높이는 같아요. 요렇게 가격 같습니다. 18,000원. 이렇게 5개 하면은 45,000원에 드릴 겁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이제 요런 아이들 없으니까요. 요런 아이들 있는 아이들 얼른 얼른 데려가십시오. 거의 다 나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영상입니다. 내일도 글쎄 올라는데 이번 주까지는 좀 하면은 거의 다 뺄 것 같습니다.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나중에 또 한번 들어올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 또 언제가 될지 몰라요. 언제가 될지 모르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한번 이렇게 해드리고요. 이번 주까지는 그냥 더 계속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주부터 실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뵐게요.